와우.
삼각비. 자, 삼각비에 대해서 얘기가 있어.
완전 완전
삼각비라는 건 뭐냐? 삼각비라는 것은 이 직각삼각형에 대한
오호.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게 삼각비야. 이게 삼각비다. 이 세 개를 각에 표현하는 걸 삼각비다. 이건 왜 이래요? 정의야, 정의. 정의는 약속이잖아. 그지? 정의는 약속이야. 직각삼각형에서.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어.
와.
사인, 코사인, 탄젠트는 다 알고 있지?
저 다 까먹었어요. 사인 관계.
그죠?
개꿀.
자, 탄젠트 15도를 찾으래. 탄젠트 15도. 자, 그림에서 탄젠트 15도는 뭐냐? 자, 탄젠트 15도는 BD분의 AD야. BD분의 AD. 그렇죠?
네.
자, 탄젠트 75도를 찾으래. 75도를 삼각형에서 나올 것 같아. 여기가 몇이냐?
60도.
여기가 60도야. 그지?
예.
네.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120도, 135도, 20, 에?
75도지. 여기가 75도.
15도.
아, 아. 네.
알아 몰라?
네.
다시 얘기하면 그림을 좀 크게 그려볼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D라고 할 때 여기가 15도라고 나왔지만 여기는 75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그죠? 자, 탄젠트 75도를 찾아라 그랬어. 탄젠트 75도. 탄젠트 75도는 AD분의 뭐야? AD분의 BD를 얘기하는 거야. BD. 그죠? 이 값을 찾아라 그랬어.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딱 볼 수 있는 게 이게 딱 눈에 들어와야 돼. 이게. 어떤 눈에 들어와야 돼? 30도. 30도. 우리가 각에 여가 60도일 때 1대 2대 루트 3의 길이의 비가 성립하는 거 알아야 돼.
예.
그리고 여기가 45도면, 그죠? 1대 1대 루트 2가 되는 거, 이거 알아둬야 돼, 이거. 이거 알아둬야 돼. 이거. 다시 얘기하면 여기에서 30도 돼. 여기가 30도. 여기가 30도라는 것은 여기가 60도가 되기 때문에 1대 2대 루트 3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가 15도잖아.
예.
근데 여기도 15도네? 75도에서 60도 빼면 여기가 30도잖아? 이등변 삼각형인 거 아니까 여기도 2잖아. 그죠?
예.
2. 그래서 길이 AD의 길이를 1로 놓으면은 BD의 길이는 2 플러스 루트 3이기 때문에 그 값은 2 플러스 루트 3이 되는 거야.
오.
이렇게. 왜냐면 원래 길이의 비, 길이가 1대 2대 루트 3, 실제 길이가 1이 아니야. 길이의 비야. 그러니까 여기가 A면은 여기는 2A가 되고 여기 루트 3A라고 쓸 수 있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2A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러죠? 그래서 AD의 길이는 뭐가 돼?
AD 대 뭐라고 했어? BD라고 했지. 그지? AD의 길이를 A라고 놓으면 BD는 2A 플러스 루트 3A거든.
그럼 이거 탄젠트 15도가 왜 2분의 2, 2 플러스 루트 3분의 1이 아니라 1분의 2 플러스 루트 3이에요?
뭐라고? 탄젠트 15도?
네.
탄젠트 15도는 얘를 풀어야 돼. 사실 문제 푸는데 탄젠트 15도를 안 써먹고 있는데.
그럼 탄젠트 15도와 탄젠트 75도랑 같은 거 아니에요?
탄젠트 75도. 아, 탄젠트 15도? 아, 탄젠트 15도로 구하랬구나. 탄젠트 15도는 아직 안 구했지?
예.
탄젠트 75도는 구했지?
예.
얘가 2 플러스 루트 3이잖아. 2 플러스 루트 3. 이게 탄젠트 75도잖아. 그지? 탄젠트 75도. 아, 15도 여기서 구하면 되겠네, 그럼. BD는 뭐야?
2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3. AD는 뭐야? 1.
1.
끝났네. 그죠? 넘어가겠습니다. 이 특수각 때문에 해결되는 거예요. 특수각. 길이 B.